정약용 유배지에서 꽃피운 개혁의 꿈. 일 장. 정조 임금이 발견한 보석. 십팔 세기 후반 조선 나라는 오래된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당파 싸움은 끝없이 계속되었고 백성들의 삶은 점점 피폐해졌습니다. 이런 시대에 개혁을 꿈꾼 임금이 있었으니 바로 정조였습니다. 정조는 낡은 조선을 바꿀 인재를 찾아 헤맸습니다. 그러던 중 한 젊은 선비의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천칠백육십이 년 남양주에서 태어난 정약용이었습니다. 정약용은 어린 시절부터 남달랐습니다. 책을 읽으면 금방 이해했고 글을 쓰면 뛰어났습니다. 스물여덟 살의 과거에 급제해 정조의 눈에 띄었고 곧 임금의 신임을 받는 신하가 되었습니다. 정조는 정약용과 밤늦도록 나라의 미래를 의논했습니다. 어찌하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겠는가? 낡은 제도를 어떻게 고쳐야 하는가? 두 사람의 대화는 깊어갔고 정조는 정약용을 자신의 개혁 동지로 여겼습니다. 오늘날 말로 하면 정조의 원픽이었던 셈이지요. 정약용 역시 정조의 뜻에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임금의 신임을 받는 것은 영광이었지만 동시에 큰 책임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백성을 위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각오로 매일을 살았습니다. 이 장. 수원화성, 과학으로 쌓은 성. 천칠백구십사 년 정조는 정약용에게 중대한 임무를 맡겼습니다. 아버지 사도세자의 무덤을 수원으로 옮기고 그곳에 새로운 성을 쌓는 일이었습니다. 수원화성 건설, 이것은 단순한 성 쌓기가 아니라 정조의 개혁 의지가 담긴 큰 프로젝트였습니다. 정약용은 총책임자로서 기존 방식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중국의 건축설을 연구하고 서양의 과학기술도 참고했습니다. 특히 거중기, 녹로 같은 신기계를 설계해 무거운 돌을 쉽게 옮길 수 있게 했습니다. 보통 이런 큰 성을 쌓으려면 십 년은 걸렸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의 과학적 방법 덕분에 단 이 년 아홉 개월 만에 완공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공사 비용도 줄이고 백성들의 고통도 덜었다는 점입니다. 일하는 사람들에게 제대로 된 임금을 주고 식사도 챙겨주었습니다. 수원 화성은 완성되자마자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아름다우면서도 견고했고 방어에도 완벽했습니다. 오늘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될 만큼 동양 최고의 성곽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 장. 개혁자의 운명, 유배길에 오르다. 하지만 개혁에는 늘 반발이 따릅니다. 기득권 세력, 특히 노론 벽파는 정조와 정약용을 곱게 보지 않았습니다. 정약용이 천주교를 믿는다는 소문까지 퍼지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천팔백 년 정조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약용은 가장 든든한 보호자를 잃었습니다. 어린 순조가 왕위에 오르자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시작했고 노론 벽파가 권력을 잡았습니다. 정약용에게 탄압이 시작되었습니다. 천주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체포되었고 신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목숨을 건지는 대신 유배형을 받았습니다. 천팔백일 년 그는 멀고 먼 전라도 강진으로 유배를 떠났습니다. 서울에서 강진까지 그 먼 길을 걸으며 정약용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억울함, 분함, 좌절감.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새로운 시작으로 삼았습니다. 사 장. 유배지에서 피어난 위대한 사상. 강진에서의 유배 생활은 십팔 년이나 계속되었습니다. 긴 세월이었지만 정약용은 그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평생의 업적을 이루는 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낮에는 백성들과 어울리며 그들의 고통을 이해했고 밤에는 책을 읽고 글을 썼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책이 무려 오백여 권에 달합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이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입니다. 목민심서는 관리들이 어떻게 백성을 다스려야 하는지를 담은 책입니다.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다. 관리는 백성을 위해 존재한다. 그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흠흠신서는 형벌과 재판에 관한 책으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공정하게 판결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자신이 억울한 누명을 쓴 경험이 있기에 더욱 절실하게 썼을 것입니다. 천팔백십팔 년 마침내 유배가 풀렸습니다. 정약용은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벼슬에는 다시 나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후학을 가르치고 책을 쓰며 여생을 보냈습니다. 천팔백삼십육 년 칠십오 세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말입니다. 정약용의 사상은 당시에는 받아들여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훗날 개화기와 근대 한국 사회의 정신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실학의 대가, 조선의 개혁가, 백성을 사랑한 학자 마이너스 정약용은 시대를 앞서간 사람이었고 그래서 더욱 빛나는 인물로 기억됩니다.